민주당 쪽에서 또 그 윤석열 후보 쪽을 돕는 또 이제 선대본부원이 또 하나 나타났어요. 아, 그 막말의 원조죠, 이 사람이. 그 김용민, 이 사람 뭐라 그래야 돼요? 김용민 PD?
전 나꼼수 그냥 김용민 씨 뭐 이러면 될 것 같아요.
나꼼수 멤버죠.
네.
김용민 씨가 너무나 이거 어떻게 대체 이런 얘기를 뭐 근거를 갖고 얘기한 건가요? 김건희 성상납을 했을 것이다. 윤석열 검사 당시에 성상납을 했을 거다. 뭐 이런 의혹을 <laughs> 제기했는데 의혹도 아니고 주장을 제기했는데 뭐 저 근거는 제시된 게 있나요?
저는 진짜 입에 담기도 싫습니다.
<laughs>
이거 제가 수년 전에
입에 담기도 싫어요, 그냥.
예.
태극기 부대 정도 되는 사람들이 퍼뜨리던 말로 알고 있어요.
예.
인터넷에서 본 적은 있어요. 제가 수년 전에 문재인 정부 초기에.
아니, 이건 뭔가 이렇게 얘기를 하려면 공개적으로 얘기하려면 아, 카더라였어요. 저도 읽어보지도 않았어요.
네.
이거 하도 황당해서.
그러니까 사실 김용민 씨는 저하고 굉장히 친했던 분이에요.
아, 그래요.
예, 이거 뭐 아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조국 사태 때 이제 완전 결별을 했던 그런 관계인데, 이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특정 진영이나 방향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치 참여를 할 때 원한으로 참여하면 안 됩니다. 예, 원한을 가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누굴 싫어하고 맹렬히 비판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원한을 가지게 되는데 김용민 씨 같은 경우는 상당히 오래된 이재명 후보의 팬이에요. 예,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장 할 때부터 팬이었고, 그래서 김용민 씨가 친문 내에서 공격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김용민은 사실은 친문이 아니다. 친이재명이다. 해서 지난 대선 때도 엄청 공격을 받았어요. 예, 김용민 씨가 그런 경험이 있고, 어떻게 보면 지난 5년을 문재인 정부를 지지를 또 하면서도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기를 오매불망 지금까지 진행을 해왔던, 예, 그런 인물이죠. 그리고 김용민 씨를 포함한 여러 사람들이 사실은 2019년 7월까지만 해도 윤석열 총장의 팬들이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니 뭐 그건 그거고 이게 정치를 떠나서 인간으로서 입에 담을 수 있는 말입니까 이게?
네, 엄청난 팬들이었어요. 엄청난 팬들이라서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그 이듬 달에 다음 달에 조국 사태를 기점으로 이제 그런 분들하고 결별을 하게 되는데, 그 전달에 윤석열 총장 청문회 할 때도 윤석열 후보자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려 치면은 굉장히 싫어하는 분위기였어요. 예, 그 정도였던 분이라서 이제 이분들이 윤석열 하면 이제 원한을 갖게 된 겁니다. 예, 자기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이게 옳다는 게 아니라 이런 원한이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어느 정도였냐면 최근에 또 이낙연 지지했었던 소위 얘기하는 문구로 소리, 이분들이 윤석열 후보 지지 선언을 했잖아요.
그랬죠?
마찬가지로 김용민 씨 이쪽도 찌재명 뭐 찐 묻었다 이렇게 평가를 받는 상황에서 이낙연 쪽이라든지 이쪽에 대해서 엄청난 증오와 원한을 갖게 됐어요. 예, 양쪽이 다.
아, 그럼 자기네끼리 싸우면 되지. 왜 이거를 가지고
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이런,
상대 후보를 근거도 없이 말이에요. 이 김용민 씨가 몇 년 전에는 뭐 그 콘돌리자 라이스 미 국무장관 있잖아요. 뭐 그 사람을 유영철 시켜서 강간하자 뭐 이런 10년 전에 그런 얘기도 했던 사람 아니에요.
그게 이제 10년 전이었죠. 10년 전에 불거졌던 건데, 근데 그때보다 심각한 것은 그때는 이제 인터넷 방송에 굉장히 예전에 막 외설스러울 때, 예, 그리고 약간 미러링 기법 같은 거죠.
네.
진짜 뭐 그렇게 하려고 한 발언은 아니죠. 그러니까 미국 관타나모인가 거기서 그런 일이 벌어지니까 니네도 당해봐라, 뭐 이런 차원에서 던진 말입니다. 물론 아니 당연히 옳지 않죠.
그래도 그게 할 말이에요, 그게? 응?
근데 그때는 그러니까 김구라 씨나 이런 분들도 다 같이 연루됐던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 원한이라기보다는 상업주의였던 거죠. 예, 좋지 않은, 당연히 좋지 않은 상업주의인데, 근데 지금은 원한이다 이거. 제가 사실은 김용민 씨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뭐라 하긴 좀 <laughs> 어렵습니다. 인간적으로. 그래서 제가 한 번은 <laughs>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laughs> 계속 얘기를 하면서 그래 지금.
그게 글도 많이 퍼졌었는데 김용민 씨 왜 그런지 모르겠다 라고 하면서도 이제 이렇게 원한을 갖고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예.
어쨌든 정치를.
예. 하여튼 뭐 그 윤석열 선대 선거운동원으로서 열심히 <laughs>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민주당 내부에서도 뭐 고소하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아주 격앙되어 있더라고요. 이분도 이번 기회에 정계를 좀 정치판에서 좀 떠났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다고 해서 뭐 또 이런 사람을 또 고발하고 저는 그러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그렇게 대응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윤석열 캠프에서도.
이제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는 게, 제가 이 이슈에 대해서 말을 아끼는 건 5시가 넘어서가 아니라 정말 이 이슈는 5시 이전이었어도 입에 담기조차 싫어요.
5시 넘어선 것 같은데.
이게 정치권의 뉴스로 이런 게 오르내리고 이 사람의 이런 발언이 기사화가 되고 하는 것 자체가 이 국제망신인 거죠, 정말.
네. 그러면 이걸 주제로 올린 이재호 PD는 뭐가 됩니까?
아, 자, 아니 이게 어쨌든 기사가 됐으니 이 가십성 이슈고 화제를 많이 모은 건 맞습니다만, 이 TV조선 아고라가 이제 곧 구독자 10만을 달성하지 않습니까?
예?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구독 버튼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네.
이 실버 버튼을 이렇게 초단기간에 달성하는 품격 있는 채널에서 김용민 같은 사람의 말을 우리가 이 논평하는 것 자체가 이 실버 버튼을 단 이후에는 이런 일이 좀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한 소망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